11월 10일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열왕기 하 23장 시편 142편 143편 요엘 2장 히브리서 5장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은 시편 142편 143편 두 편 말씀을 살펴보고 우리 기도하십시다. 둘 다 다윗의 시편이에요. 바로 앞에 그 141편 142편도 마찬가지 악인들로부터 구해달라, 건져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의 시편입니다. 이제 142편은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굴에 숨어 있으면서 지은 시편이에요. 근데 이제 142편을 13세기의 유명한 수도사 프란체스코 있죠. 프란체스코가 임종을 앞두고 이 142편 붙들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랬다고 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140편 1절에 보시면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 소리내어 지금 부르짖어요. 다윗이 굴에서 부르짖는데 내가 내 원통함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우환이 너무 많은 거죠. 지금 사울왕을 피해서 계속 도망을 다니고 있잖아요. 붙잡히면 죽습니다. 죽이려고 오는 거 아니에요. 몇천 명을 거느리고 계속 이제 다윗이 가는 데마다 사람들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군사를 이끌고 오고 또 도망가고, 그 지금 굴에 숨어 있는 거 아니에요. 정말 그래서 이 우환 때문에 기도를 하는데 지금 시편에 표현하기를 내 원통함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겠다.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원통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 히브리 원어를 보면 뭐 불평한다, 그리고 탄식하고 불평한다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는 좀 강렬한 어조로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탄식, 너무 어려운 상황에 탄식하고 그리고 또 불평도 나오는 거죠. 그래서 원통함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상황이 너무 힘드니까 그런 거죠. 다윗이 기본적으로 믿음이 좋고 하나님 믿고 소망을 가지고 그리고 마음의 평강도 있고요. 그렇게 가는데 때때로 이제 너무 힘든 일이 계속되면 우리가 이제 육신이잖아요. 연약하니까 이제 탄식이 나오는 거죠. 불평도 나오기도 하고 원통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게 이제 상황 자체가 이렇게 불평스럽고 원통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로 향할 때가 있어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육신인지라 막 힘이 드니까 하나님께 불평하는 마음이 좀 생기는 거죠. 어찌 이렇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렇게 힘든 일을 지속적으로 허락하십니까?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죠. 즉 그런 마음이 들 때, 하나님께 대한 불평하는 마음이 들 때 혼자서 진짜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러다가 아, 이런 하나님 필요 없어, 이렇게 떠나게 되는 수가 있어요. 그러시면 안 된다 하는 거죠. 힘들 때 불평하는 마음, 원통한 마음이 들면 그 마음조차도 하나님께 그대로 말씀을 드리라 하는 거죠. 지금 다윗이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런 마음조차도 하나님께 말씀을 해야 돼요. 하나님, 왜 이런 일을 저한테 허락하십니까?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라고. 혼자 원망 불평하지 말고, 사람들 붙잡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 그 원통한 마음, 불평하는 마음, 억울한 마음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라는 거예요. 왜 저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십니까? 왜 이렇게 제 기도도 안 들어주시고 이렇게 오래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원망하는 마음, 불평하는 마음도 하나님께 하라니까요. 그것도 기도예요. 괜찮습니다. 근데 그런 일 자체를 다윗도 알듯이 우리도 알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니까. 그래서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이유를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왜 그런 일을 허락할 수밖에 없는지 이런 상황에 대해서 그 이유를 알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기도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마음이 아주 넓으신 분이세요. 우리가 힘들어하는 것도 아시고 원망 불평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도 아세요. 근데 이제 그것을 사람들에게 입으로 토해놓게 되면 이게 이제 문제가 돼요. 사람들에게 그런 말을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해야 돼요. 기도 시간에. 불평도 하나님께 해야 된다니까. 하나님 마음이 굉장히 넓으신 분이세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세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상황을 깨닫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6절에 보면 나는 심히 비천하니라. 상황이 아주 비천하게 됐어. 참 우리가 자랑스러워야 되잖아요. 떳떳해야 되잖아요. 상황이 참 비천하게 되는 수가 있죠. 쫓겨다니고 막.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다윗 같은 경우 그렇게 뭐 죄도 없이 도망다니는 거 아니에요? 근데 훨씬 강해. 자기보다 숫자도 많고 강합니다. 그런 속에서 계속 도망다니니까, 그러니까 이런 불평하는 마음도 생기고 그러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때때로 이제 그런 마음이 표면적으로 들긴 하지만 그 속 깊은 마음에는 또 믿음이 있죠, 그죠? 분명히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믿음이 5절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세상에 도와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윗 같은 경우 왕이 미워하고 왕이 죽이려고 하는데 뭐 무슨 피할 데가 있습니까? 피할 곳이 없어요. 피할 곳이라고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들 땅에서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다 하는 거죠. 지금 내가 가진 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다. 그 믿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죠. 너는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그 약속 붙들고 지금 이제 도망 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죠? 뭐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왕이 될 수 있겠어요? 방법은 아무리 생각해도 방법이 없어요. 위험할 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 땅에서 내가 지금은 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그 약속을 나에게 해주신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몫이고 나의 유산이고 나의 상속이다. 나는 가진 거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내 편이라면 모든 것이 나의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믿음으로 지금 기도하는 거죠. 7절에 내 영혼을 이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지금은 옥에 갇힌 것 같아요. 감옥에 갇혀 있는 것 같아요. 오도 가도 못할 진퇴양난이잖아요. 근데 이 감옥에 갇힌 것 같은 이 답답한 상황, 꽉 막힌 상황, 이 상황으로부터 저를 건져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결국 건져주시고 감사할 수 있도록 해달라. 감사하게 하소서. 지금은 원망도 올라오고 불평도 올라오는데 이끌어내시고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하죠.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억울함, 힘듦, 고난 갚아주실 것이고 의인들이 둘러서 함께하고 칭송하고 그렇게 돼요. 의인들의 그 회중에서 그런 명예도 회복시켜 주시고 그렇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이제 소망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진짜 구레가 치듯이 그렇게 완전히 한계에 몰려 사는 그런 기도예요. 하나님 밖에는 소망이 없는 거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다윗의 믿음을 본받아 이렇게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143편 넘어가서 보시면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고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마음이 참담한 거예요. 힘들다 못해 아주 참담합니다. 마음이 상하고 참담해요. 얼마나 힘들면 저런 표현을 하겠어요. 그죠? 다윗이 참담하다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리고 잘 나갈 땐 참 잘 나갔잖아요. 골리앗도 죽이고 막 국민의 영웅이 되었잖아요. 왕의 사위까지 되고 그랬는데 한순간 이렇게 상황으로 볼 때 나락에 떨어진 거죠. 다윗 왕의 박해로 인해, 사울 왕의 박해로 인해서 이렇게 막 바닥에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죠? 도망다니는 상황이 되고 마음이 참담해요. 참담하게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무 마음이 이렇게 괴롭고 힘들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그럴 때 마음을 잘 못 다스리면 이게 이제 아주 힘들어질 수 있죠. 낙심을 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막 이렇게 가면 이제 심각해지는 거죠. 그렇게 참담할 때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마음을 어떻게 붙들어야 되는지 아십니까? 5절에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다윗이 그렇게 했던 거예요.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엎조리고 묵상하고 주의 손이 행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죠. 마음이 참담할 때 해야 될 것은 저거예요. 원망, 불평, 의심, 낙심이 아니에요. 옛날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모든 과거에 행하신, 옛날이라는 게 일단은 자기 개인적으로 과거죠. 그동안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들을 기억하라고 기억을 하는 거예요. 저 골리앗 이스라엘 백성 모욕하고 할 때 기도했잖아요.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 모욕하다니, 하나님 저를 내 손에 붙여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나갔더니 진짜 기적과 같이 한 방에 골리앗이 쓰러졌잖아요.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 크게 승리를 거둡니다. 나라를 구원했다니까요. 그런 것들을 기억을 하고 또 그 많았죠. 수많은 전쟁들 가운데 기도하면서 살려주셨던 그런 일들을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 이걸 엎조리고 묵상을 하고 그걸 떠올려야 돼요. 의도적으로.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떠올려야 된다니까. 그리고 하나님 손이 행하신 것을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것이 이제 개인적으로 과거에 해주셨던 은혜들 응답과 감동하셨던 것들, 말씀 주셨던 것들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 더 과거로 가면 믿음의 선진들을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뭐 주변의 간증들도 기억할 수 있겠지만 가장 좋은 것은 성경에 기록된 바로 그 믿음의 선진들이에요. 아브라함이 겪었던 일들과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던 것, 야곱에게 응답하셨던 것, 다윗에게, 이사야에게, 바울에게 응답하셨던 것, 그런 것들 우리로 볼 때 다 옛날이잖아요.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기억을 떠올려야 되는 거죠. 낙심과 실망과 어려운 환경, 나의 무능함, 그런 걸 생각할 일이 아니고 거기에 생각이 빠지면 안 좋은 일들 자꾸 떠올리고 그러면 마음은 점점 이제 어두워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내 과거에 믿음의 선진들에게 하셨던 이 일들을 그것을 떠올리고 묵상을 하셔야 돼요. 그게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참담할 때 마음을 잘못 지키면 영 잘못될 수 있어요. 믿음에 떠날 수가 있다니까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떠올리고 하셨던 일을 떠올리고 이게 믿음이 이제 살아나는 것이죠. 믿음을 살려야 돼요. 그리고는 6절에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땅이 말라가 쩍쩍 갈라져 있을 때 하늘로부터 비가 내리기를 얼마나 사모합니까? 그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세우고 하나님을 사모해야 되는 것이지, 하나님께 대한 억울한 마음, 원망, 불평해서 의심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쪽으로 가면 이건 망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잘 떠올리시고, 그래서 정말 개인적으로 해야 되고 또 과거의 일들을 떠올려야 되고, 그게 잘 안 되면 성경을 펼쳐야 되는 거죠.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회복하고 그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을 세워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마음이 참담할 때 그래도 계속 기도를 하죠. 8절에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밤새 이제 잠 못 이루고 기도를 하는 거죠. 이제 아침이 되면, 새벽이 되면 하나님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해달라고 응답해 주시도록 그렇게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인자한 말씀, 감동의 말씀, 위로의 말씀, 응답의 말씀을 듣도록 밤새 이제 기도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이런 막막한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게 하옵소서. 내 영혼을 주께 드리나이다. 내 마음을 바쳐 기도하는 거죠. 10절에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바르게 갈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될지 길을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어떤 경우에 보면 인간적인 막 원망이 들 때가 있잖아요. 다윗 왕 같은 경우 지금 사울 왕이 쫓겨서 막 굴에도 있고 막 도망 다니는데, 그래서 이런 기도를 막 하는데, 그럴 때 사울 왕이 이제 피해서 굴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때 딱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 죽이면 위험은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위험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될 텐데 그런 유혹이 들죠. 인간적인 방법으로 좀 쉽게 하고 싶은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를 내가 손을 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부하들이 하려고 하는 것을 말립니다. 내가 더 고생하라고 더 쫓겨날지언정 이건 안 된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 뜻에 반하는 방법으로, 반대되는 방법으로 우리가 일을 처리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 유혹이 들지만 잘 물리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사실 그래서 물리쳤는데, 그래서 이제 사울왕을 죽이지 않고 내보내줍니다. 그러고 나서 상황이 좀 더 좋아져야 되는데 전혀 좋아지지 않습니다. 계속 계속 그렇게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블레셋으로 도망을 가잖아요. 상당한 기간을 그렇게 있게 되죠. 그런 고생을 할지라도 하나님 뜻에 반대되는 방법으로 일을 쉽게 처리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 믿고 인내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달릴 길을 알게 하시고 내 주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또 기도하기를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지금은 막 사울 왕이 다스리는 그 상황 속에서는 계속 이제 사방에 신고 들어가고 도망다니고 죽이려고 이런 상황이잖아요. 세상이 공평하지 않아 지금. 아주 불의해요. 여기서는 살 수가 없죠. 맘 놓고 의롭게 살 수가 없습니다. 정말 공평한 땅으로, 의로운 땅, 정상적인 세상으로 나를 인도해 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지금 상황 속에서는 정말 어림없죠. 불의한 땅에서 쫓겨다니며 고생을 하는 거죠. 언제나 공평한 세상이 올까요? 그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에요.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어. 그 다윗이 지금 피해서 블레셋으로 도망을 갔잖아요. 그것도 물론 공평한 땅은 아니죠. 결국은 이제 시간이 흘러서 사울 왕이 전쟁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돌아와서 자기가 왕이 되고 이제 공평한 땅, 공평한 세상이 온 거죠.
하나님의 뜻이 시행되는 그런 세상이 온 거라니까. 그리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 다 정복하고 정말 태평성대가 오는 것이죠. 의로운 세상이 온 거예요. 결국은 그렇게 되었다니까, 그죠? 지금 세상이 공평합니까? 공평하지 않죠. 불의가 판을 칩니다. 정말 공평한 세상, 의로운 세상, 주님 오셔야 돼요. 온 세상이 그렇게 되려면 그 주님 오실 그날을 소망하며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11절에 여호와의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 의로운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하나님 주의 이름을 위해서 살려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12절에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내가 하나님의 종이니 나를 위해서, 바로 그것이 주의 이름을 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나에게 있을진데 내가 하나님의 의로운 길을 가다가 잘못되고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이름이 수치스러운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저를 건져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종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종이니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저를 건져주십시오. 불의하게 나를 박해하는 자들을 멸하시고 건져달라고. 진짜 하나님이 내 하나님 아니십니까? 붙들고 떼를 쓰는 이제 거의 그런 마음이죠. 어쨌든 우리가 잘하든 잘못하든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아버지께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붙드시고 내 편이신 하나님, 내 아버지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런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살려주셔 죽지 않게 하셨어요. 그리고 왕이 되게 하시고 공평한 세상이 다윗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셨어요. 그렇죠? 응답하신 하나님 믿으시고 붙드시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열왕기하 23장 시편 142편 143편 요엘 2장 히브리서 5장 말씀 잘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